Hello everyone. 음, 중삼 천재김 아, Lesson 투 본문 첫 번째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시느라고 어, 너무 고생이 많죠. 아, 막 힘들고 그럴 텐데 여러분들 이 힘든 게 결국은 나중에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조금만 더 힘내셔서 어, 끝까지 전력 질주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제목은요, Teenager Troubles가 나왔네요. 십 대들의 고민이라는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십 대들의 고민. 그게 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이죠. 그죠? 여러분들의 고민이 뭘까 한번 볼게요. 자, teen years, 십 대는요, can be the happiest years, 가장 행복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삶에, 그죠? 누군가의 삶에 가장 행복한 시기일 수 있다. 자, 여기서 최상급이 나왔습니다. est 붙였죠, 그죠? 근데 최상급을 쓸 땐 반드시 앞에 the를 붙입니다. 정리하고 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of 있죠. 여기 of는요, of는요, 누구누구의, 뭐뭐의 라는 뜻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음, 누군가의, 누군가의 삶에 가장 행복한 시기라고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but 하지만 십 대들은요, 또한 go through, 자, 겪다, 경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겪고 있습니다. Some of the most difficult times, 가장 힘든 시기의 일부를 겪고 있습니다. 라고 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of their lives, 그들의 삶 중에서요. 됐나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of는요, 여기서 of는 앞에 of와 좀 다른데 뭐뭐 의가 아니라 뭐뭐 중에서라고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돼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 그 최상급이라고 하는 표현이 요 앞에도 나왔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최상급이라고 하는 것, 즉, 자, 뒤에 뭐 est나, 그죠? 그 다음에 most가 달라붙은 이런 것들이 보통 우리가 최상급이라고 하는데, 어, 이런 최상급 표현이 나오면 뒤에 여러분들 뭐가 나와야 되냐면 범위가 나와야 돼요. 범위. 최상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범위 안에서, 범위 안에서 어때요? 가장 뭐뭐한이죠. 그죠? 자, 그런데 그 범위를 표시하는 방법으로 두 가지 있는데 그게 하나가 in이라는 전치사를 이용하고 또 다른 게 of라는 전치사를 이용해요. 자, 어떤 차이가 나냐면 in 다음에는 여러분들 보통 무슨 명사를 쓰냐면 단수 명사를 쓰게 돼요. 단수 명사를 씁니다. 그 다음에 of는요, 뭐뭐 중에서라는 뜻이니까, 뭐뭐 중에서라는 뜻이니까 이 뒤에는 단수 명사가 아니라 복수 명사를 쓰게 되겠죠. 그죠? 자, in은 왜 단수 명사 쓰냐? 이거는 어디 어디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철수는요, 키가 가장 큽니다. 그의 반에서 그랬어요. 그러면 in 쓰겠어요? of 쓰겠어요? 그렇죠. 그때는 반에서라고 단수명사가 나왔으니까 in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철수는요, 그의 친구들 중에서 키가 가장 커요. 그러면 어떻게 나와야 되겠어요? 그의 친구들이라고 하는 복수가 나왔으니까 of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their lives라고 하는 자, 복수가 나왔죠. 이 lives는 뭐의 복수예요?
Life의 복수죠, life. 그죠? 아, 자, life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이건 삶이에요, 삶. 그죠? 어, 여러분들 위에 거랑 헷갈리지 마세요. 어, 선생님 여기에는 선생님 of가 쓰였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단수명사 나왔는데 아니에요. 여기서 of는 뭐뭐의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어요? 좀 달라요, 해석법이. 자, 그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 What about you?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으면요. 그죠? 여러분들 여기서 s를 좀 지우십시오. 어, 잘못 나온 겁니다. 그래서 if you have a problem, if you have a problem입니다. 자, 그러면 tell us, 우리에게 말하세요. 동사 원형으로 갔으니까 명령문으로 해석합니다. 자, and 그러면 you can get advice, 충고를 얻을 수 있어요. 조언을 얻을 수 있어요. From other teen, 다른 십 대들로부터 조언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요 표현 하나 정리하고 갑니다. 자, 영어에서 여러분들 동사 원형으로 출발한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명령문. 자, 명령문으로 가다가요. 가다가 자, 이렇게 쉼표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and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똑같이요. 명령문으로 가다가 and 대신에 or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요거는 좀 해석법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가 이제 출제 포인트가 되냐면 and하고 or를 적절하게 쓰는 방법이 바로 출제 포인트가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다르냐면 and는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뭐뭐 해라. 명령문이니까 여러분들 뭐뭐 해라라고 해석을 하겠죠. 그죠? 뭐뭐 해라. And 그러면이에요. 그러면. 그죠? 자, 그런데 명령문 동사 원형으로 갑니다. 가다가 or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해석법이 뭐뭐 해라. 뭐뭐 해라. 그렇지 않은 밑에 쓸게요. 그렇지 않으면의 뜻입니다. 의미가 다르죠. 그죠? 어, 그래서 이 문맥에서는 우리에게 말하세요. 그러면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and를 적절하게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들어갈게요. 자, Dear Teen Talk입니다. 편지 서식이 되겠죠. 그죠? 자, 어떤 글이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My dad works for the army. 저희 아버지는요, army 하게 되면 여러분들 군대예요, 군대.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요, 부대에서 work for, 부대에서 어디 어디에서 일하다 work for입니다. 자, 부대에서 일하죠. So, 그래서 우리 가족은요, 이사 다녀요. 매우 자주, 너무 자주. 됩니까? 음, 여러분들 여기서 quite라고 하는 거 정리 잘 해두십시오. 혹시 모르니까. quite는 여러분들 이거 부사입니다. 부사로서 뜻이 뭐냐면, 자, 어, 매우, 뭐 상당히 이런 뜻입니다.
너무 이런 뜻이죠. 됩니까? 매우, 상당히, 너무. 부사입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들 요거 구분해 두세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조용한이 영어로 뭐예요? 그렇죠. quiet라고 하죠. quiet. Q U I E T, quiet입니다. 요건 조용한의 뜻이야. 스펠은 비슷하죠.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어휘성 문제로 물어볼 수 있죠. 좀 유치하지만. 자, 그 다음 문장 갈게요. We moved to Seoul last year. 우리는 서울로 이사 왔어요. 작년에요. 그래서요. I haven't made any friends here. 여러분들 make friends 하게 되면 친구를 사귀다. 자, 나는 이곳에서 친구를 any friends 그랬으니까 친구를 하나도 못 사귀었어요. 강조가 돼요. 자, I miss my old friends. 저는 옛 친구들이 그리워요. miss는 그리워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뜻 두 개가 하나, 하나가 더 있죠. 그리워하다 말고 놓치다의 뜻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on Friday nights, on 특정한 날 앞에 붙는 겁니다. 특정한 날 앞에 on 씁니다. 그죠? 자, 그래서 on 다음에 night에 뭐가 붙었죠? s가 붙었죠? 그죠? 그럼 이거는 뭐뭐마다라는 뜻이에요. 금요일 밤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금요일 밤마다. 그래서 이게요. on이라는 말이 여러분들 every 있죠. every. every로 바꿔서 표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달라져요. 자, every Friday, Friday night s를 쓰지 않습니다. 그죠? 그 이유는 영어에서 every 다음에는 단수형 명사를 쓰는 규칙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뜻이 똑같아요. 매일 어, 금요일 밤마다 됐습니까? 금요일 밤마다 I usually watch T V alone. 저는 혼자서 티비를 보고요. 그 다음에 또는요, 인터넷을 검색한답니다. 자, 여기서 usually라고 하는 빈도부사라고 하는데 빈도부사는 여러분들 일반 동사 앞에 쓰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I wanna go out. 저는 나가고 싶어요. And have fun. 그 재밌게 놀고 싶습니다. 여기서 like는 여러분들 동사가 아니에요. 뭐뭐처럼이라고 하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other kids my age. 내 나이 또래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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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처럼 재밌게 놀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other 한번 정리하고 갈까요? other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others라는 말이 있어요. 뒤에 s 붙은 거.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other 하게 되면 여러분들 요거는 다른이라는 형용사고요. 그 다음에 others 하게 되면 요건 다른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들. 의미가 다르죠. 그죠? 품사도 달라요. 그래서 얘는 명, 어, 얘는 other라고 하면 얘는 형용사가 되는 거고요. others 하게 되면 명사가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other가 형용사이다 보니까 other 다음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와줘야 돼요.
그 다음에 I don't know, 모르겠어요. How I can make new friends. 어떻게 하면 내가 새 친구를 사귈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Please help me. 저 좀 도와주십시오. 얘가 누구예요? 호민이죠. 서울에 사나 봐요. 자, 그럼 그 해결책으로 어떤 게 제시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Open your heart. 마음을 여세요. 그리고 talk to others. Others 나왔네요. 그죠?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first 먼저 말을 거세요. 그죠? 여기 나왔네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do you like sports? 운동 좋아하나요? 그러면 join a sports club. 뭐 하시란 얘기예요? 운동 동아리에 가입하십시오. 자, look 보세요. There are kids. 아이들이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얘가 동사고 이 동사에 대한 주어가 누구죠? There가 아니라 kids가 주어입니다. 지금 주어가 복수가 나왔죠? 그래서 are 썼고요. 그 다음에 who want to be your friends에서 이 부분은 앞에 있는 kids를 꾸미는 말인데 여러분들의 친구가 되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어법사항은 who라고 하는 요놈이요. 주격관계대명사예요. 주격관계대명사. 주격관계대명사의 특징은요. 다음에 뭐부터 나온다? 이렇게 동사부터 나온다. 여기에서 시험 문제가 아, 될 수 있는 그놈은 아, 이 want라는 동사의 형태예요. 이 want라는 동사에 대해 여러분들 s를 붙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안 되는 이유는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의 형태는 누가 결정하냐면 이 관계대명사가 수식을 하는 kids가 결정합니다. kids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복수죠. 그죠? 자, 복수는 일반 동사 쓸 때 s를 안 붙이죠. 요거 조심하세요. 그죠? 자, 그 다음 들어가 볼게요. 자, Dear Teen Talk 또, 반, 또 보냈네요. 어떤 친구가. 그죠? 어떤 친구냐면 자, Brit London. 런던에 사는 브리트가 그지 보냈나 봐요. I like hanging out with my best friend. 나는 좋아하는데 hang out with는 어울리다. 내 나의 가장 친한 친구와 어울리는 거 좋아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정리할 거 like 다음에 ing. 그지? 자, like라는 동사는 좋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이 동사는 뒤에 ing 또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부정사도 다 받아서 쓸 수 있습니다. 의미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알겠죠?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 이런 동사들이 몇 개 더 있어요. 그죠? 자, 뭐가 있는지 한번 쭉 써볼게요. Like가 있고요. 그 다음에 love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Hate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시작하다 start가 있고요. 시작하다 하나 더 있습니다. Begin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하다 뭐가 있어요? Continue라는 말이 있죠. 그죠? 자, 이런 동사들은 다 like처럼 뒤에 ing, to 플러스 동사원형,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자, we go to the movies. 우리는 영화를 보러 가고요. 그 다음에 eat at our favorite restaurant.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식당에서 밥도 먹고요. 그리고 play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도 한답니다. 자, 그런데 the problem, 문제는요, is입니다. 뭐입니까? 요겁니다. 그죠? That 다음에 나와 있는 요게 문제예요. 그죠? 그 문제 한번 볼게요. 가기 전에 여러분들 여기서 that은요, 접속사라고 합니다. 접속사. 자, 그녀는 절대로 돈을 갖다가 지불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돈 내고 싶어 하지 않아요. 우리가 나갔을 때, 우리가 나갈 때. 그죠? 자, she always says. 그녀는 언제나 항상 말을 해요. 여기서 always도 아까 여러분들 usually처럼 빈도부사인데 일반 동사 앞에 씁니다. 자, 뭐라고 말하냐면 지갑을 까먹고 왔다. 그죠? 그렇게 말한답니다. Sometimes, 때때로 그녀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다음에 낼게 라고 얘기해요. 그죠? 하지만 she never does. 절대로 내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does도 정리해 두십시오. 여기서 does를 우리가 이런 말을 써요. 대동사다. 대동사라고 하는 게 뭐냐? 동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나온 말인데 여기서 does는 어떤 동사의 반복을 피하고 싶었던 거냐면 pays 라고 하는 이러한 일반 동사를 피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does로 대신 받아준 거예요. 그래서 대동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를 대신 받아주는 동사예요. 자, 그 다음 문장 어법 포인트에 걸렸던 거죠, 우리가. 일과에선가요? This makes me mad. 이것은 나를 너무 화나게 만들어요. 이런 뜻이죠. 그죠? 화나겠죠. 자, 여기서 make라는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요 형용사 쓰는 것 좀 기억해 주십시오. 알겠죠? 자, 목적격 보어입니다. 목적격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형용사밖에 없습니다. 부사는 안 돼요. 알겠어요? 어, 자, 그 다음에 I don't want to pay for anymore. 나는 더 이상 그녀를 위해서 돈 내고 싶어 하지, 돈, 돈 내고 싶지 않아요. But 하지만 I want to keep my best friend. 나는요, 지키고 싶습니다. 여기서 keep은 지키다란 뜻이에요. 베프를, best friend를 지키고 싶습니다. Please tell me, 말씀 좀 해주십시오. How I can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 할 수 있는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라고 런던의 브리트가 썼는데 해결 방안으로 tell her, 그녀에게 말해라. How you feel, 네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너의 감정이 어떤지를 말해라. 그리고 때때로 leave, leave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두고 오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갑을 갖다가 집에다 두고 와라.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둘 다 돈을 안 내? 어. 자, 하여튼 여러분들 이런 해결 방법이 있고 십 대들은 이러한 어떤 고민거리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어우, 시간이 좀 너무 길게 됐네요. 십오 분 정도가 됐는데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쳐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